하리 라는 말씀, 요한계시록 5장 12절 말씀입니다. 5장 12절 말씀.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능력, 그리스도의 비밀을 우리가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지금 살아계시고 지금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의 비밀과 그 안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 구원의 능력과 신분의 비밀을 온전히 믿음으로 누리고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리스도 누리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이 시간에 우리의 눈에 비늘을 벗기시고 우리 귀에 할례를 베푸시고 우리 마음에 할례를 베푸셔서 성삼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누리는 귀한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우리 기도 제목을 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이혜경 권사님 어머님 우리 장례를 기도하고 있는데 그 가정에 정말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지금 예배하는 우리 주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기도해 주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예숙 장로님이 어제 이제 핀 제거 수술을 하셨는데 새벽마다 이제 새벽 제단을 늘 지키시는 장로님이 이제 병원에 계시니까 그 병원 안에서도 기도하시겠지만 얼른 빨리 캐치하셔서 이 새벽 제단 잘 또 누리고 지키시고 교회 섬길 수 있는 은혜 누리도록 영육간에 강건케 해달라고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셔서 수술한 그 부위에 하나님이 다 치유하신 줄 확실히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동역하는 그 일, 물론 병원에서 지금 기도하고 계시겠지만 빨리 쾌차하는 그 은혜 우리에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계속 말씀을 나눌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능력에 대해서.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요한계시록을 바라볼 때 여러분 사건에 자꾸 치우치다 보면 그리스도를 놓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기 시작하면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보여지고 발견되어지면 사건은 저절로 해석되어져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더 강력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확인되고 누려지는 은혜가 온전히 일어나길 축복합니다. 지금 5장 찬송의 내용 중에 능력에 대해서 이제 한 일주일 더 말씀을 나눌 건데 그 능력에 대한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냐, 복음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설교문도 순서대로 제가 그렇게 짧게 짧게 나눠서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능력의 비밀을 누리고 이 복음의 능력을 누릴 수 있냐면 아버지와 교제하심으로 능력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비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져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은 아버지로 말미암아 모든 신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아버지로 말미암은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아버지로 말미암은 삶을 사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 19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는 대로 따라할 뿐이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무엇이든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행하신 대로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것으로 아버지로 말미암아 행하신 거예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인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일이 아들의 일이죠. 그러니까 아버지의 일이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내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본성을 나눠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누리게 하신 게 아버지의 일이에요. 그런데 그 아버지의 일이 누구를 통해서 성취됐냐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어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일들은 아버지의 일인 거예요. 아버지로 말미암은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5장 30절에도 나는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나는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심판한다. 내 심판은 올바르다. 그것은 내가 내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대로 하려 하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서 나타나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하나님의 은혜와 선하신 역사의 비밀이 뭐냐면 내가 내 뜻대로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대로 하려 하기 때문이다. 이게 그리스도 안에 나타나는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가 신앙생활 할 때 가장 중요한 비밀이 뭐냐면 내가 내 뜻대로 하지 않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거예요. 그게 능력인 거예요. 그 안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은 아버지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 저와 여러분에게 중요한 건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비밀을 온전히 누리고 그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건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확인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관계의 비밀을 누리는 거예요. 아버지와 나의 관계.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은 전부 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2절에 니고데모가 이렇게 얘기하죠. 이 사람이 밤에 예수께 와서 말하였다. 랍비님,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선생님께서 행하시는 그런 표징들을 아무도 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지금 니고데모가 봐도 그리스도의 모든 일들은 누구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소경된 자, 날 때부터 소경된 자도 이렇게 얘기하죠. 뭐라고 고백하냐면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 아니라면 아무 일도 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 아버지의 일은 예수님의 고백도 아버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예수님의 고백처럼 아버지로 말미암은 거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바라본 자들의 그 시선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역이었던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미 주어진 능력이 있어요. 그 주어진 능력이 뭐냐면 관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가 이 관계를 어떻게 누리고 가느냐가 우리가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하느냐, 능력의 복음을 누리느냐의 가장 중요한 비밀인 거예요. 그게 관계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줬죠. 주기도문을 가르쳐주셨는데 그 안에 굉장히 중요한 비밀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이 주기도문 전체의 큰 틀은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임재예요. 근데 어떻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냐면 마태복음 6장 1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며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시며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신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십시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 것입니다. 여기 주기도문에는 7가지 기도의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오늘은 두 가지 말씀을 나누고 계속해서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우리가 확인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계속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묵상해야 될 건 뭐냐면 관계예요. 여러분, 주기도문은 이렇게 시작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시작해요. 여러분, 이게 첫 번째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드려야 될 기도의 제목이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 종일 이 말씀이 묵상되고 선포되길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여러분, 기도의 시작은 관계로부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관계에서부터 기도의 시작이 일어나고, 신앙의 시작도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으로 신앙의 비밀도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 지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말씀 속에 굉장히 중요한 비밀들이 숨겨져 있어요. 그 중요한 비밀이 바로 뭐냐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 신성모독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말할 때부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와 자녀는 같은 관계. 그러니까 신성모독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친아들이라고 선포하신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랬죠. 그건 신성모독이기 때문에 아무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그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그 시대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그 잘못된 율법관을 가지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시하던 그 시대에 예수님이 혁명적인 말씀하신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아무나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그때에. 그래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유일한 비밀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떠나있던, 하나님을 떠나서 죄, 저주, 죽음, 사단 거기에 붙잡혔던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능력의 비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고 불러요. 여러분, 다른 게 능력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것 자체가 능력이고 힘이에요. 여러분, 아무 기도할 때 여러분 기도 제목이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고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그냥 여러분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고백만 해도 이 안에 하나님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모든 역사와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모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버지 이름만 불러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기도할지 우리 아버지는 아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여러분, 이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아버지라 그랬어요. 우리 아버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제 유대인이나 이방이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길 수 있어요. 아버지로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능력은 아버지 이 단어 안에 다 있어요. 오늘 여러분 성도의 신앙의 승리도 어디에 있느냐? 아버지 이 단어에 다 있어요. 관계적 비밀이에요. 신앙은 관계의 비밀이에요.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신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로 말미암아 삽니다. 아버지의 자녀된 이 비밀 가지고 삽니다. 그리고 이 안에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이 안에 놀라운 비밀인데 그게 바로 뭐냐면 본성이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본성을 나누어 주셨어요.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본성으로 하나님의 종족이 되어졌어요. 너무 놀라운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성경에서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 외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표현해요. 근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는 항상 예수님을 말씀하실 때 맏아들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독생하신 예수님이 이제 맏아들이 되셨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한 자녀들이 세워진 거예요. 동일한 자녀들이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맏아들이 되고 우리가 예수님의 형제가 되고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그 영적인 본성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많은 열심이 필요하지 않아요. 관계에 있어요. 능력은 관계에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고백 속에, 그 부름 속에 하나님의 모든 응답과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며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하시지요. 우리 하나님 거룩하세요. 구별되신 분이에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거룩하게 되는 비밀이 있어요. 여러분, 무조건 하나님 거룩하신데 그 거룩을 나타내시는 비밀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 무조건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그 거룩을 나타내는 그 비밀이 있어요. 여러분, 한번 성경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서 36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1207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1207페이지. 에스겔서 36장 16절서부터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36장 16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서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으니라. 이스라엘의 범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땅에 피를 쏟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으며 여러 나라에 해쳤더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여러 나라에 흩으셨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 20절, 그들이 이른바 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어떻게 됐다고요? 그 하나님의 이름이, 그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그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더러워졌어요. 더러워졌나니 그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 거룩한 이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럽혔는데 그 더럽힌 이름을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아꼈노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떻게 그러면 그 거룩한 이름을 회복시키는 거냐? 어떻게 그 거룩한 이름을 회복시키셨냐면 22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어떻게 그럼 거룩하게 하냐? 여호와의 이름을 어떻게 다시 거룩하게 회복시키냐면 그 방법이 뭐냐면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들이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며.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어지는 그 비밀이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그 비밀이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키는 거였어요. 다시 말하면 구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심으로 다시 나타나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25절에 맑은 물을 너에게 뿌려 너희를 정결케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 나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은 저와 여러분들을 정결케 함으로 그 거룩한 이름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놀라운 비밀이에요. 하나님의 거룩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는 것으로 나타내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정결케 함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름의 비밀이에요. 거룩의 비밀이에요. 또 26절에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어져요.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는 것으로서의 거룩이에요. 하나님이 구별되신 하나님 원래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그 거룩한 이름을 무엇으로 나타내느냐? 저와 여러분들을 정결케 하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 영을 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신자에게 주신 능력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거룩한 이름을 주셨어요. 예수의 이름의 거룩이, 예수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이, 성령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저와 여러분들을 회복시키고 치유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새 영을 주시고 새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으로 사는 자를 만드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들이 주신 절대적인 은혜예요, 여러분. 이게 복음의 능력인 거예요. 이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바랍니다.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우리 하나님이 될 때 우리 하나님 거룩해 주세요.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될 때 우리 하나님 거룩함을 나타내세요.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케 하여 너희는 다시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여러분, 우리를 부요케 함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거룩함을 나타내세요. 31절에 그때 너희가 너희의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라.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나요. 하나님의 거룩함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함으로부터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게 작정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들 구원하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해져요. 그리고 그 거룩을 나타내, 원래 거룩하신 분이지만 그 거룩을 저와 여러분들의 관계 속에서 나타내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는 나야. 너는 곧 나야. 너의 회복이 나의 거룩을 나타내는 거야. 주님의 모든 열심은 주님의 거룩을 나타내시죠. 어떻게? 저와 여러분들을 회복시키고 구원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시고 부요케 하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킴으로 그 응답과 은혜를 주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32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니라. 내가 너희 모든 죄악에서 정결케 하는 날에 성읍에 사람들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곳이 건축하게 될 것이다. 전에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전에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은 남은 이방 사람들이 나 여호와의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그리고 이 일을 누가 이루신다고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관계 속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로 말미암아, 그리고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게 능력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에요. 그리고 그의 이름이 거룩하여 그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며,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은, 그리스도의 거룩은 저와 여러분들 구원하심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더럽혀진 그 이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더럽혀졌던 그 여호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그 거룩함을 나타내요. 이게 우리 신자에게 주어진 가장 큰 축복이고 응답이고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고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그 다음 이어서 계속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이 거룩의 축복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의 비밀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 놀라운 비밀을 우리가 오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의 영으로 임재하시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를 살아주시고 우리의 삶을 개입하시고 간섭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